어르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을 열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예. 예.
어르신 요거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지요?
야,
예쁘. 여기에 보면 배도 있고 사과도 있고 밤도 있고
응, 응,
아이고야.
도토리도 있고 대추도 있고
아이고.
어,
요 잠자리가 요 날아가고 너무 예쁘다고 보고 있어요.
어,
아이고야. 아이고, 예쁘다.
어르신들이 오늘 이거를 만들 건데 어떻게 만드냐 하면은 요렇게 우선 이렇게 빈 바구니가 있어요.
어,
아,
빈 바구니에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이야기한 거 배도,
응,
치료해라.
배도 있고 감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요.
예, 예. 예.
요거를 요렇게 예쁘게 색칠을 하셔갖고 어르신 오래 갖고
제가 오리가 부셔.
응,
부셔.
붙이는 건데 어르신들이 요 바구니를 누구한테 줬으면 좋겠다 그런 걸 생각을 하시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랑하는 사람한테 줄
응, 응, 어, 응,
예.
거를 생각하고 고마운 사람이 있으면 고마운 사람한테 준다 생각을 하고
어, 응,
예.
응,
그러면 예쁘게 칠해야겠어요? 이상하게 칠해야겠어요?
예쁘게, 예쁘게.
이쁘게.
예쁘게, 어쨌든 예쁘게 색칠을 하세요.
어, 응,
색칠을 하시는데 어르신들이 막 밖으로 조금 나가도 괜찮아요.
응, 음,
예쁘, 요거를 오릴, 오릴 거니까 밖으로 나가도 괜찮으니까 예쁜 색깔로 그 도토리에 맞는 색깔 그리면 더 좋겠지요.
응, 아,
그래서 예쁘게 색칠을 하셔갖고 요렇게 완성을 해볼 거예요.
야, 음,
어르신 잘해봅시다, 어르신.
야, 예, 예,
어.
나,
누구한테 주고 싶다 그러면 일로 오셔서 색칠해보세요.
이거 전부 다,
예, 요거 전부 다 색칠하시면 돼요.
어, 여기 여기 아이고,
예, 예. 예, 예. 아니, 여기는 색칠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전부 다 이거는 나 이제 하나
예. 요 중간에는 하지 말고 요, 요 가위에 바구니만 가위.
가세만 예.
여기다가 이름부터 한번 써보세요.
우리 며느리 좋겠네.
여기다 이름을 써보세요.
자, 그럼 이제 색칠해요, 어르신.
어르신 이름 쓰면 억수로 예쁘네.
여기 있네, 요거. 자, 어르신 요 배도 칠해보고.
잠자리도 많고 어르신 다른 색깔로 한번 칠해볼게요.
이경 어르신. 자,
여기는 안 하셔도 되고 요 끈 쪽으로만 하세요. 바구니. 요거는 여기 이따가 잘라가 붙일 거니까
사과인데 사과는 색깔 뭘로 하면 좋을까요?
사과는
요즘 사과가 억수로 맛나게 빨갛게 잘 익었더라고요.
아, 어?
차근차근 해보입시다.
배가
이거는 사과.
이거는
어르신
예,
사과,
여기만 조금만
예, 예.
사과.
조금만 끝만 색칠. 어르신 꽃은 또 다른 색을 하면 더 이쁘겠죠. 노란색을.
딴 데는 삼백 원에 삼백 원이고 삼 달러 엄마
맞지? 맞지? 다시 해야지. 저거 칠해봐요. 이거 하던 거 마저 해봐요.
종철 씨.
한번 봐봐요.
종철 씨 봐봐요. 종철 씨. 우와, 근데 이게 노란색 가방 칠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다 해봐요. 마저 해봐.
어르신 다른 색으로, 다른 색으로도 색칠을 해봐요. 다른 색깔로, 다른 색깔로, 다른 색깔로, 다른 색깔로.
아, 이거는 뭐고?
어르신 식구에다 양자 주세요.
이건 감이가 사과, 사과,
이거 사과. 응. 이게 이게 감.
이감.
응.
이거 사과입니까?
이제 요거, 요걸로 요거
아, 요거 요것도 있고.
예.
빨간색으로 사과, 사과 칠해보세요. 예, 사과.
이 사과.
칠해봐봐요.
응, 요거 요거 안 넘어가.
요 밤이네요. 밤, 밤 적어졌죠? 색깔을 보고. 어르신 요거는 도토리래요. 도토리도 한번 칠해봐봐. 어, 요거 요거.
요거, 요걸로 어느 색으로
네. 요거
예, 아니에요.
아무 아무거나 저기.
빨간색, 빨간색으로. 어르신들 보세요. 이 앞에 어르신이 색칠한 거예요. 이 어르신은 본인한테 주고 싶다고 이렇게 예쁘게 색칠을 하셨어요.
음.
근데 이제는 바구니를 만들어야겠지요.
아,
이렇게 예쁘게 색칠하셨으니까 이 바구니는 예쁘게 색칠해 놓으셨으니까 여기에 밑에다 두시고 여기에 배, 사과, 귤 다 있어요.
아, 아, 음, 음, 이렇게.
있으면 어르신들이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오리세요.
아하, 음, 저도 하나 공.
이렇게 오리시면은 예, 요렇게 오리시고 난 다음에 어렵게 되면은 요렇게 크다랗게 요렇게 오셔, 오리셔도 돼요.
아, 응, 응. 어,
요렇게 요 안에까지 오리다 보면은 꼭지가 잘라져요. 요 동그랗게 오리셔도 돼요. 요렇게 다 예쁘게 오리신 거를 바구니에다가 여기다 가득 채워야 되겠죠.
예, 예. 음, 음, 어, 음,
여기다가 요런 식으로 요렇게 올리고 사과 올리고 배 잘라가 여기다 올리고 도토리 대추 막 올려서 풍성하게 올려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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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과일만 이거 열매만 오리세요. 요거는 이렇게 두고 요거만 오리세요. 요거만 하나씩 하나씩 요걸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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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저거 다 잘라요.
예, 요, 요거만 놔두세요.
요거 나고.
요거만 자르세요. 자, 요거만 자르세요.
이거를,
어, 저 올리라고? 네.
어.
다 했네.
이걸로 오리면 안 돼요. 어르신 요거 해봐요.
음.
어르신 한 번씩 좀 편하게 해드리시고.
옛날 며느리 좋아하는데. 다른 며느리.
둘째 며느리가.
잘하시네요.
아이고, 잘 나오는구만. 아유,
우리 사자 하는 게 있어. 태어나구만.
아, 시간 나고.
맞아.
요, 요거 잘라봐요. 요거, 요거.
어르신들 여기 보세요. 어르신들 이렇게 빈 바구니에 어르신들이 아까 색칠한 예쁜, 예쁘게 색칠한 요 사과 배가 있어요.
예. 응, 응,
요거를 어떻게 붙이느냐면은 최고 먼저 큰 거 사과랑 배가 있지요.
응, 응. 아,
큰 거를 먼저 중심을 딱 잡아서 붙이세요.
어, 예.
요렇게 양쪽에 두 개를 딱 붙이고 난 다음에 나머지 적은 거 있죠.
예.
도토리나 밤은 요런 데 세세 요렇게 붙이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풍성하게 예쁘게 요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
바구니 안에.
아니,
붙여가지고 풀칠해가지고
응, 응. 그렇죠.
고,
또, 또 풀칠하세요, 어르신.
예?
응, 응.
고.
또 다른 것도 해갖고.
드러나게
요 콩을 어디다 놓을까요?
어, 콩을 어디다 붙일까?
그 다음에 사과도
한번 보여보시죠.
콩을
어디다 붙일?
다 담아봐라.
네, 네.
다 담합시다.
그래, 맞아요.
쪼가리 조금 안 냈어요.
가족들한테 줄 건데 푸짐하게 붙여야죠. 소리를 가가지고.
있어요?
수요일 가서 가위 좀
붙이고요. 그리고 요 가에 거를 조그만 거를 싹 붙이세요.
요만한 사람이 요, 요, 요.
아유, 잘하셨어요.
갔어요. 아, 됐다.
이렇게 담아갖고 놓고.
아, 아, 그, 그짓거네. 못 쓰는 거 아니다. 됐어요.
잘하시네.
네. 이제 도토리하고 밤도 붙여봐요.
자, 제가 풀칠해드릴 테니까 붙여보세요. 그럼 또 이제 사과는 어디 붙일까요?
붙여야 돼. 자, 요거 한번 칠해봅시다.
오, 잘하셨어요.
어, 요거 칠해봐요.
이거 바구니 안에 붙여요. 자, 요거는 어디 붙일까요? 어이구, 잘하셨어요. 안에 붙여야 안 흐르지. 안 그러면 땅에 떨어져요. 자, 요거, 요 밤을 또 어디 붙일까요?
자, 이렇게 붙이고 대추, 어르신 요 대추 있네, 대추. 요거 백화점.
이거 먹으려고 벗어졌을 건데 맞나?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시는데.
자, 대추.
요 바구니 안에 요 사과랑 배랑 먼저 딱 붙이고, 그러고 다른 거도, 다른 거
어르신은 바구니 거꾸로 건네놨네.
붙일 데도 없대. 요거를 어디 붙이고.
요렇게 돼야 되는데.
깨놔두고.
그러니까.
응.
완성품이에요. 어. 너무 풍성하지요?
야.
아까 아무것도 없는 데서 어르신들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예쁘게 색칠을 하셔서 이렇게 풍성하게 완성, 완, 완성을 하셨어요.
응. 어. 어. 야.
이거를 사랑하는 사람한테 어르신들 드리세요.
응.
네, 감사합니다.
야. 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이고 좋아라. 아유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야.
선생님 감사합니다.
힘이 좋아갖고 어르신 이런 이게 물로 심는갑다.
뭐 이런 색깔 이건 안 떨어지네.
둘, 셋, 김치.
얘는 뭐 저런 그러니까.
네.
우는데 왜?
며느리 드릴 거예요.
또 휘집에.
둘째 며느리.
젊은 며느리.
뭐 이게 뭐냐?
이게 일이 많아요. 응? 고마운 며느리한테.
<laughs>
어떤 선생님한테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따가 물어봐봐.
이건 내
어르신은, 예, 순이 어르신은 예.
요거, 요거.
어, 여기는 할아버지들인데요.
너무 졸란다.
보다 이래라.